이게, 이게 그릇이 모자란다. 유부주머니가 너무 많이 들어갔나 보다. 다른 게 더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초호화 버전이네. 연말 모임 같은 거 할 적에 뭐 손님 초대할 때 유부주머니 만들어둔 거 냉동에 있으면 이제 꺼내서 이렇게 간단하게. 그래서 이제부터 이거를 한 시간 동안 우선 육수를 끓이고, 끓이면서 이제 그 사이에 또 뭐를 해야 되냐면 유부 속에 들어갈 속재료를 이제 준비를 해야 돼. 그래서 일단 요거를 끓이겠습니다. 순서는 물 하나 가지고 세 가지를 데치려고 하니까 다른 향 안 빠지고 색깔 안 빠지는, 이거 지금 충분히 몇 시간 불린 당면 삼백 그램인데 육수 속에 들어가서 유부가 또 끓을 거기 때문에 당면은 너무 오래 이렇게 삶을 필요는 없어. 그리고 이거 찬물에 헹굴 필요 없어. 이번에는 부추 중에서 중국 부추 있지, 후부추라는 거 있으면 쓰고 없으면 미나리나 부추를, 아니면 쪽파를 써도 되긴 돼. 묶을 수 있을 정도가 되려고 지금 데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미나리를 데쳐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살짝 소금을 넣고 데치면 좋긴 한데, 요 다음에 미나리 건져내고 난 다음에 여기 데칠 게 유부라서 데쳐서 빨리 찬물에 헹궈줘야 돼. 이게 수도가에 가서 쫙 하면 좋은데, 이 유부는 왜 데치냐 하면 이게 기름에 튀긴 거거든. 이 기름이 많아 이 안에. 사실 내가 찾는 거는 이런 정사각형이 아니라 조금 직사각형이 있어. 그게 유부주머니 만들 땐 길기 때문에 요게 내용물로 그렇게 묶기가 편했는데 그거는 돌아다녀도 없더라고. 다 정사각형이야. 살살 이렇게 눌러가면서 누르면은 요 안에서 기름들이 나와. 요렇게 해서 한 오 분 정도 얘가 좀 데쳐지면서 기름이 좀 빠질 수 있게. 그래도 또 헹궈줘야 돼. 여기 이제 찬물에 요요 물에 금방 지금 기름이, 기름이 뜨거든. 이건 이제 불 꺼도 돼. 내 손이 지금 상당히 미끄러워. 이거 만지고 나니까. 이렇게 대략 한 다섯 장씩 이렇게 간추려서 이걸 함부로 짜면 이게 터져, 찢어져. 그러니까 그대로 지그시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들고 막 이렇게 짜는 게 아니라, 왜냐면 이게 너무 많으면 이게 손이 또 아물러지는데 저거 하니까 요 정도가 딱 좋아. 이렇게 데쳐서 물기를 꼭 짜놓은 유부를 이제 주머니를 만들려면 조금씩 자르면 돼. 끝만. 여기를 요만큼 자르잖아. 그렇게 하면 여기를 자른 다음에 한번 벌리면, 요즘은 유부가 잘 나와서 저절로 벌어져. 옛날에는 이게 잘 안 벌어져서 우리가 이렇게 막 밀대로 밀고 이랬거든. 이십, 삼십 년 전에. 우린 지금 요게 좀 이렇게 긴 편이 아니어서 속을 많이 못 넣어. 요만큼 넣어도 요, 요걸 아무리려면 요 잘라내는 것도 아깝다. 그러면 사실은 이렇게 하면 제일 빨라. 가위로다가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 이걸 이제 가위로다가 요걸 이제 이렇게 오리는 거지. 오리면 이렇게 길이를 최대한 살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일단 이제 우리가 지금 요 두, 요 유부는 다 손질 끝냈고, 요 잘라낸 요거는 국수 위에다가 얹어서 먹으면 돼. 이제 요거 유부 손질 끝내고 난 다음에 새우는 뭐 요새 시장이나 마트 가면 요새 또 덥고 가을에 새우철이라서 많아요. 대가리 떼어내고 꼬리 떼어내고 껍데기 벗기고 그 다음에 속에 이렇게 좀 그 왜 내장 있지? 그거 벗겨내면 되는데, 요 새우를 그냥 아주 곱게 다질 필요가 없이 그냥 대충 이렇게 숭덩숭덩. 고우면은 좀 먹을 적에 좀 씹는 감이 없고 약간 이 정도로 담으면은 새우가 씹혀. 유부 속에서. 제법 되네. 그러면 이제 유부 속에 들어갈 재료를 하는데 잘게 썰어줘. 그리고 다른 거 뭐 크게 들어갈 재료 없으면 그냥 당면 많이 해도 되고. 일단 당면. 요즘은 또 우리 그 색색 파프리카처럼 청양고추도 또 이렇게 색색으로 나오더라고. 그리고 이제 요걸 다지는데, 다지는 건 자기 마음이지. 근데 이제 쉽게 하려면 이렇게 사 등분이나 뭐 몇 등분 정도 길이로. 오늘은 씨 안 털고 그냥 편안하게 썰어. 색깔 들어가니까 요거만 들어가도 좀 색깔이 이쁘네. 이거 아까 손질, 어, 매운 게 탁 올라오네. 목구멍에 탁 저거 하네. 다져야 되니까 얇게 우선 편을 떠서 그 다음에 이제 슬라이스를 해서, 고추는 지금 아까 네 개 넣었지. 부추는 요 가는 건 영양 부추고 저쪽 거는 일반 부추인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아까 다져놨던 새우 유부 속에 그때 우리 오징어 순대처럼 속을 가득 욕심껏 채우면은 또 그게 위 안 아물어져서 진간장 두 스푼 정도, 맛술 두 숟갈 정도. 새우가 들어갔기 때문에 다른 거 필요 없고 후추 조금 넣고 다진 마늘 살짝 조금 이렇게 넣어서 버무려 놓으면 돼. 먹던 잡채가 있으면은 잡채 가지고 넣어서 해라고들도 많이 하니까 참기름 살짝, 많이 안 넣어.
자, 이렇게 해서 새우 속은 끝났고 이제 소고기 속을 할 거야. 요거가 소고기 간 거 사백 그램이거든. 어, 소고기를 참 먼저 밑간을 해놓으면 좋아. 한, 한 술 정도? 그리고 간장을 많이 넣으면 조금 좀 색이 검해지잖아. 그래서 모자라는 간은 소금을 조금 넣어서, 다진 마늘도 이거는 뭐 불고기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많이 안 넣어도 돼. 그리고 후추 조금. 이건 지금 전체 간이 다가 아니고 살짝 밑간인데 간장은 조금 더 넣어도 되겠다. 한 스푼, 반 스푼 정도. 마늘 조금 넣고, 그다음 이제 색이 이쁘네. 맛술 조금 넣고, 그다음에 참기름 조금 넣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새우와 소고기 속이 준비가 됐으니까 이제부터는 유부 속에다 이제 속을 넣는 거를 하, 해야만 되겠네. 자, 그러면 이제 속을 넣어보는데, 이걸 오징어 순대 할 때처럼 속을 많이 넣으면 안 돼. 그리고 하나 해서 하나 묶고 하면 시간이 오래 걸려. 뭐든지 같은 거를 할 적엔 쫙 넣을 때는 다 넣어. 그 다음에 묶을 적엔 자라락 묶어. 그래도 그럭저럭 이게 삼십 개 넣으니까 없어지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 새우는 요걸로 끝이고, 그러면 이젠 또 소고기. 생전 처음 해보는 사람들은 똑같은 상황이니까. 끝. 넣는 거는 끝. 속 채운 유부 주머니를 이제 묶는 거를 하는데, 이게 지금 속이 많이 들어가면 요 위에 남는 공간이 작아. 그러면 요걸 묶기가 참 나빠. 그래서 속을 많이 채우지 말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긴 거는 나중에 가위로 자르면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쉬운 버전은 이렇게 하다 보니 좀 찢어지고 아니면 속이 너무 많이 들어갔고 아니면 이런 푸른 잎이 적당히 없어. 이렇게 이렇게 주름 잡아서 이쑤시개로 쫙 눌러서 봉해줘요. 그리고 여기 너무 길지? 가위로 이렇게 똑똑 자르면 돼. 요게 제일 빨라. 그래서 격식 안 차리고 내가 집에서 먹을 찌개는 요거도 나쁘지는 않아. 이 방법도. 가위로 다 지금 요만큼씩을 끝을 잘라주면 되지. 깡통시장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깡통시장 버전은 이거를 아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밑으로 해서 이렇게 접어. 접어서 이게 조금 더 쉬워. 돌려. 이렇게 가운데로 묶어주는 거. 그럼 주둥이를 모아서 하는 것보다 훨씬 쉬워. 깡통시장 그 버전은 그냥 이렇게 밑을 편편하게 해서 접어. 이번에는 부추로다가 해볼까? 뭐 서투른 솜씨나 따나 첫 지금 처음 따라하는 피디도 지금 이거 지금 소고기가 들어간 속은 지금 혼자 다 한 거고, 이쪽 새우는 내가 했어. 그러니까 주로 복주머니식으로 묶는 거가 이쪽이 좀 많고, 이쪽은 깡통시장 버전으로 조금 요게 쉽고, 가장 쉬운 거는 아까 말했듯이 이쑤시개 쑤시는 거. 요거를 차곡차곡 밀폐 용기에 놔둬서 냉동실에 넣어두면 되고, 그래서 일단 유부 데쳐서 벌려서 속 만들어서 넣어서 지금 이렇게 묶는 것까지 우리가 했고, 이제 이제부터는 어묵을 꼬지에 깨는 거를 할게요. 그리고 그 전에 아까 만들어 놓은 육수 건져서 약간 간을 해야 될지 한번 살짝 먼저 보겠습니다.